안녕하세요. 아까 전에는 이걸 찍었잖아요.
네.
뭐였더라? 생일 이걸 찍었는데 지금은 라면 먹방을 찍을 건데 이걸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 뜨거워. 뜨거워요.
Let's go.
Let's go. 뜨거워요. 천천히. 호에서 드세요. 천천히.
저 찍어주세요. 잘 먹겠습니다.
맛은 어떨까요?
맛은 간장에 이렇게
아, 안경 벗고 먹어야죠.
이렇게 뜨거워서요. 이게 매콤하고 라면 맛이에요.
아, 매콤해서 괜찮아요?
네.
무슨 라면이에요? 안성탕면인가 봐요.
안성탕면 같은데 조금 매워요.
매워요? 아, 물 안 타도 되겠어요?
다 안 타도 되겠어요. 잠깐만요.
네.
정수기는 요거예요. 이음을 안 보여줄 겁니다.
네.
봐봐요. 이음을 안 보여줄 겁니다. 봐봐요. 이음을 안 보여줘요.
네.
그냥 봐봐요. 이음을 안 보여줘도 괜찮아요.
맛있습니다.
네, 맛있어요?
아주 맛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무슨 라면인 줄 알겠어요?
네, 안성탕면이
안성탕면이 매콤하고 맛있네. 어린이들도 잘 먹나 봐요.
이야이 따따야 이야이야. 물 먹을 것 <laughs> 너무 매울 것 같아요.
그래요?
이 목을
뜨거워요. 호 불어줘요.
제가
뜨거우니까. 왜?
제가 해서 이거
그만, 그만, 그만. 왼치기 해봐.
이모부 라면 끓이는 실력은 어떤 것 같아요?
잠깐만요.
어때요? 라면 맛이?
잠깐만요.
생일날 면을 먹는 것도 중요하대요. 그래야만 오래오래 산대요. 그래서 면을 먹는 거예요.
오늘 생일이라서
시을이 케이크 주인공 라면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 매콤한 느낌에 짜고
짜요?
소금 맛이고 소금 조금 넣고
<laughs> 소금 맛?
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면을 넣고 그 다음에 매운 소스 눈맛.
돌고래님도 맛있어요?
괜찮은데요? 예, 그냥 맛있는데요. 아, 나는 불었네요. 동영상 찍어주다가.
여기요. 이렇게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.
요거는 매콤하고 맛있어. 매콤한데
네.
우리 할아버지인 줄 알았네.
자, 이제 맛있게 식사합시다.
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찍어주세요.
네. 한 번만 찍고 끊을게요. 네.
다 먹을 때까지 찍어주세요.
네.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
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 먹방 시작.
끝.
먹방 끝.
<laughs>